저 엄마가 스크롤을 시키셨는데요. 제가 놀다가 그만 찢어버리고 말았어요. 요즘 아빠랑 싸우고 며칠째 말도 안 하다가 큰맘 먹고 산 스크롤이라고 하셨는데요. 저 때문에 두 분이 화해하지 못하면 어쩌죠? 엄마가 뭘 사셨을까? 어우, 엄마가 비싼 거 사셨네. 챕튜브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원래 이제 방송에서 안 하려다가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일단은 한번 해보죠. 마법학교를 졸업한 당신, 이제 학자금 대출 상환이 시작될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마법 지식을 활용해 사람들의 의뢰를 받아 마법 스크롤을 제작하며 점차 빚을 갚아나가 봅시다. 당신의 작업 공간인 책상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스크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루는 사 대 원소는 다음과 같이 불의 원소, 물의 원소, 공기의 원소, 흙의 원소. 이 네 가지 원소는 모든 마법의 토대이며 마법진을 그릴 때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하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편지를 보내게나. 제자의 앞날에 항상 빛이 있기를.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원소 두 개를 조합해봅시다. 잉크를 끌어다 양피지 위에 겹쳐놓으세요. 불 두 개였죠? 불꽃을 만드는 마법. 조합된 원소 또는 속성으로 마법 속성을 만들 수 있다면 속성에 맞는 마법의 이름이 새겨지며 두 문양을 감싸는 원이 새겨집니다. 아, 위치는 내가 그냥 놓으면 되는 거구나. 이제 속성을 결정짓는 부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도장을 사용해 스크롤을 확정 지어봅시다. 꽝! 이제 완성한 스크롤을 교수님께 보내드리고 아직 수업 내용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올려, 줘. 아, 이런 식으로. 하루 정도 바닥에 물이 동그랗게 고이는 정도의 간단한 마법 스크롤이면 될 것 같아요. 땅이랑 물? 꽃을 피우는 마법. 물이랑 물. 웅덩이를 만드는 마법. 됐구만. 의뢰를 모두 마쳤다면 침대에서 잠을 청하고 다음 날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꼭 필요한 네 가지 기술을 다시 알려주고자 하네. 바로 강화, 약화, 연장과 단축이라네. 단축. 아, 이런 식으로. 강화. 이러면 불길을 만드는 마법. 한 번 더 강화하면 화염구를 생성하는 마법. 아, 일, 이, 삼 단계네요. 세 번을 누를 수 있다가 아니라 삼 단계인가 봐요. 와, 어마어마한 스크롤이 완성됐어. 교수한테 보내. 자, 다음 분. 친애하는 마법 스크롤 제작자님께 저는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약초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린이입니다. 저도 언젠가는 여관에 모여 앉아 다른 여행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조그마한 약초 가게에서 평생을 이뤄온 저의 이야기를 누가 관심이나 가져줄까요?
저도 이제는 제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내일 진료소에 간다고 핑계를 대고 잠시 월급 루팡을 해볼까 해요. 혹시 공기를 나쁘게 만들 수 있는 마법 스크롤이 있을까요? 떨리는 마음을 담아 이린이 드림. 땅하고 공기. 이걸 나쁘게 만들어. 잠깐만. 황사까진 필요 없겠죠? 단 하루면 될 것 같아요. 음, 알았다. 가이소. 다음 분. 안녕하신가 마법사요. 그러니까 나는 위대한 절주먹 도르그림의 아들 스룸할드 엑스비아른이라네. 검은바위 협곡 광산이 낳은 순수혈통 드워프지. 내 믿음직한 동반자 왁스와 함께 말일세. 대지의 여신도 울고 갈 난리가 벌어졌다네. 수확의 계절에 갑자기 지진이 나서 땅이 쩍 하고 갈라져 버렸거든. 그래서 말인데 나는 자유롭게 날 수 있는 그런 스크롤 하나가 필요하다네. 내가 나중에 찾을 보물로 꼭 갚겠네. 그니까 외상이란 말씀이시죠? 몸이 가벼워지는 마법. 자유롭게 비행하는 마법. 하루. 됐다. 됐다. 여기 조금 더 높은 등급의 스크롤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총 다섯 개의 문양의 스크롤을 새길 수 있습니다. 안 돼! 내 돈! 다음 손님! 안녕하세요. 이전에 마법 스크롤을 요청드린 이린입니다. 약초를 구하러 간다고 거짓말을 하며 노른 숲의 더 깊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갈라진 대지 위에서 한 드워프가 깊이 잠들어 있었는데 갑자기 거대한 트롤이 나타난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간신히 트롤을 밧줄로 묶는데 성공했지만 밧줄이 너무 허술해요. 어, 잠깐만. 어? 오, 이거 아까 그 락스, 나락스 아니에요? 트롤의 발을 묶을 수 있을 만한 마, 바람 마법 스크롤이 있을까요? 음, 공기공기였나요? 공기공기 공기였나요? 돌풍! 돌풍이면 되겠죠? Good. 제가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요. 당신의 돌풍 마법 스크롤이 트롤을 방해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더 강하게 만든 것 같아요. 저는 마을 사람들을 돕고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더 큰 위험에 빠뜨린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찝찝한 마음을 안고 이린이 드림. 망했네. 위대하신 철주먹 토르그림의 아들 스루말드 엑스베르니 그대의 현명한 마법 스크롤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자 이 편지를 쓰네. 약간 그... 그 뭐지? 드워프의 이런 인사말 같은 게 되게 좀 낭만 있지 않아요? 멋있고? 그대가 보내준 스크롤 덕분에 놈들은 이 위대한 드워프의 기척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네. 아, 그리고 나락스도 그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더군. 꿀, 꿀. <laughs> 귀엽다. 오, 돈 한 번에 많이 번다. 오케이.
당신의 스크롤 제작 숙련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조금 더 높은 등급의 스크롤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총 여덟 개의 문양을 스크롤에 새길 수 있게 됩니다. <gasps> 다음 분! 들어보시오. 이 마요시타르의 이야기를. 인생이란 끝없이 흐르는 강물과도 같은 것. 북방으로 도망치는 이 발걸음 속에서 만난 사람이 있소. 그는 늙은 베르크라하우. 그는 젊은 시절 수백의 전투에서 차가운 도끼날로 적들의 넋을 앗아갔으나 이제는 다만 가죽을 다루는 늙은이로 거칠어진 손으로 무두질을 하며 조용한 삶을 살아가는 자라오. 그런데 말이오, 이제야 깨달았소. 진정한 영웅담이란 무엇인지를. 그의 이야기 속에는 아, 참으로 놀라운 진실이 있었소. 그래서 이 이야기만큼은 영원히 간직하고 싶소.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게 해주시오. 부디 당신의 현명한 마법으로 이 순간의 기억을 간직할 수 있게 해주시오. 어... 뭐였더라? 아까 했던 것 같은데 뭐... 어... 뭐였더라? 정신이었나? 잠깐만. 아, <laughs> 잠깐만. 어, 이거, 이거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엔 그렇거든요? 이거 강화 아닌가? 맞네. 하늘의 불사조가 서른 번의 여명을 노래하는 동안만이라도니까 한 달이겠죠? 뭔가 기억력을 보존하는 마법인데 이거랑 딱 연관돼서 그런지 딱 둘이 서 있는 것 같네? 안녕하세요, 마법사님. 얼마 전 저는 오래된 기록 속에서 죽은 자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 기록에는 아테노숲, 누른숲, 웨스트마크 이 세 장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제 약혼자였던 그녀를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이 의뢰를 올립니다. 아테노숲, 누른숲, 웨스트마크? 세 개의 실마리를 합친 자, 호수. 이게 숲 만드는 거고. 웨스트마크는 뭐지? 이게 안개숲이네. 안개? 어, 음... 뭔가 이 흙이 아닌 것 같은데? 꽃인가 진짜로? 안개. 생명과 생장. 공허! 공허인가 봐. 졸음이 오게 되는 마법. 깊은 잠을 들게 하는 마법. 원하는 꿈을 꾸게 하는 마법. 아, 그래서 고객님 며칠이라고요? 이거 유래서가 좀 이상한데? 한 달은 죽지 않을까? 일단 한 달은 아닌 것 같아. 하루가 날 것 같아. 한 달은 좀 에반 듯.
다음 분! 북방의 차가운 바람이 제 눈가의 멍울들을 더욱 붉게 물들이는 이곳 북부에서 이린이가 편지를 씁니다. 다름이 아닌 오늘 아침 북방 경계선으로 가는 길에 이상한 룬스톤을 발견했어요. 돌 위에 새겨진 글자들이 자꾸만 저를 불러들이는 것 같았어요. 하이랜드의 올릭은 이 비석에 자신의 진실을, 즉 가장 용맹한 전사였던 그의 이야기를 새긴다. 천둥의 신께서 영웅적인 영혼을 기억할 것이다. 그와 그의 부인 잉그리드가 살아있는 동안 이 진실이 영원히 기억되리라. 이상하게도 이 글귀를 읽을 때마다 돌 표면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룬스톤의 가장자리에는 이런 글귀도 있었거든요. 진실은 저편에 묻히고 기억은 불꽃처럼 사그라지나니, 사그라진 기억이 다시 불꽃을 피우는 순간 운명의 실이 다시 짜여지리라. 따라서 이 그림을 첨부하니 혹시 이 문양에 대응하는 마법 스크롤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그거를 땅과 물이 섞이고 네모와 네모를 닿아서 저걸 만드는 것 같죠? 아, 일부가 지워졌다고 했으니까 불꽃에 강조가 되어 있으니까 불꽃에 섞어볼까? 이 상태에서 얘네랑 뭐가 하나가 더 섞여야 돼. 그것도 불꽃. 암시를 거는 마법. 암시를 거는 마법인데 해가 저물고 다시 뜨는 동안이니까 하루고. 허, 기억을 조작하는 마법. 맞네. 이 진실을 바꾸고 싶어 한다고 했으니까. 이거다. 이거 하루치. 어, 기억 조작 하루치요. 본인은 북부의 선술집에서 더 이상 헛된 영웅의 이야기가 아닌 베르크와 그의 전우들이 살아온 진실된 삶을 노래하려 하오. 그대의 마법으로 주위를 어둠으로 감싸주시오. 저들의 진실을 노래하고 싶소. 음, 낭만이구만. 주위를 어둠으로 감싸주시오. 어둠. 어, 공어에다가요. 먼지를 섞으면요. 이러면은 어둠. 주위를 어둡게 만드는 마법인데 강화까지는 안 해도 되겠죠? 일곱 빛을 모두 보여줄 때까지면은 일주일치. 됐다. 여기요. 됐다! 오늘 상한날이네요. 당신의 마법이 룬스톤에 닿자마자 가장자리에 있던 그 희미한 글자들이 점점 선명해졌어요. 처음에 보였던 글귀는 서서히 흐려지더니 그 아래에 숨겨져 있던 또 다른 이야기가 드러났어요. 하이랜드의 울릭은 이 비석에 자신의 참회를, 즉 가장 비겁한 자였음을 고백한다. 천둥의 신께서는 그의 죄 많은 영혼을 심판할 것이다. 이제야 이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아요. 울릭은 자신의 비겁함을 감추기 위해 거짓된 영웅담을 새겼던 거군요. 하지만 진실은 결국 시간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걸까요? Good! 자, 호호.
저 엄마가 스크롤을 시키셨는데요. 제가 놀다가 그만 찢어버리고 말았어요. 요즘 아빠랑 싸우고 며칠째 말도 안 하다가 큰맘 먹고 산 스크롤이라고 하셨는데요. 저 때문에 두 분이 화해하지 못하면 어쩌죠? 엄마가 뭘 사셨을까? 어우, 엄마가 비싼 거 사셨네. 여기다가 이거, 이거까지. 잠금 장치를 해제하는 마법. 여기에다가 세모, 그다음에 네모 두 개, 그다음에 동그라미. 아, 네모를 먼저 하는 거였나 보다. 얘를 먼저 하고, 이렇게인 것 같죠? 이렇게 합쳐. 그리고 두 개를 합쳐. 시선을 끄는 마법. 인데 이거를 강화를 두 번 하셔. 사랑에 빠지게 하는 마법. 근데 하루치만 구매하셨네? 왜 하루치만 사셨지? 서비스 해드리고 싶네? 그래 그래 이거 잘 전달드리고. 운명의 실이 우리를 이끄는 길이란 참으로 신비로운 것이니. 이제 알았소. 본인의 운명이 가리키는 곳을. 더 이상 허황된 궁정의 꿈을 쫓지 않으리라. 야, 근데 사파가 진짜 예쁘다. 보시오. 전쟁의 상처를 간직한 그들의 가슴 속에는 아직도 씻지 못한 기억들이 남아있다오. 하지만 그들과 함께라면, 아, 그들과 함께라면 새로운 계절의 노래를 부를 수 있으리라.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마법이 필요하오. 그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마법을 빌려주시오. 아, 이게, 아, 이게 오더를 이상하게 하셔. 일단 정신을 만들어. 그 다음 생각해. <laughs> 그리고 소통을 만들어? 바람을 타고, 숨결은 바람을 타고, 소통에 바람을 추가하나? 숨결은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공감을 유도하는 마법. 아, 이거구나. 감정을 공유하는 마법. 전이가 아니라 공유겠죠? 함께 나눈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한 달치. 음. 마이오시타르는 이제 허황된 궁정의 꿈을 내려놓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북방전사들과 함께하며 그들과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십삼 일. 전설의 이야기를 간직한 현명한 이여, 이제 들어주시오. 마침내 진실을 발견한 한 시인의 이야기를. 당황하는 발걸음 끝에 드디어 깨달았나니. 진정한 영웅의 노래는 낡은 가죽을 다듬는 늙은 베르크의 거친 손끝에서, 전쟁의 칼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의 눈빛에서, 계절이 바뀌듯 조용히 흘러가는 그들의 일상 속에 깃들어 있, 있었나니. 당신의 마법으로 이제 알았소. 헛된 영광의 창가는 이제 멈추고 진정한 영웅들의 이야기를 노래하리라. 깨달음을 얻은 자 마이오시타르. 오, 엄마랑 아빠가 다시 화해했대. 북방의 작은 여관에서 이린이, 이린이가 편지를 씁니다. 처음에는 늘 그랬듯 그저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어요. 하지만 시인의 노래는 달랐어요. 그는 전쟁에서 돌아온 병사들의 일상을, 서로를 보듬어주는 사람들의 작은 온기를, 평범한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노래했죠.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제 테이블에 앉았어요. 이 자리가 공연이 잘 보이는 것 같아서요. 그는 화가라고 했어요. 붓과 물감으로 세상을 담는 사람이라고. 시인의 노래를 들으며 우리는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실은 나도 여행을 하다 보면 종종 무언가를 놓치곤 해요. 하지만 놓친 걸 다시 붙잡는 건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의 말에 작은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순간 그의 시선이 제 눈가를 스쳤어요. 그 눈빛은 마치 말하는 것 같았어요. 괜찮다고. 세상이 조금은 어두워도 여전히 함께 걸을 길이 있다고요. 그와 나눈 대화가 길진 않았지만 그의 말은 오랫도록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마법 스크롤 제작자님, 이 순간을 류트 연주가 한 달의 첫 곡을 맞이할 때까지 이 기억을 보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젠가 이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지금의 따뜻함이 그대로 전해지길 바라며 오랫도록 제 여정의 일부로 남길 원합니다. 이린이 드림. 기억을 보존하는 마법. 어... 시간이었나? 여기에서 어둠을 다루는 마법. 물체의 시간을 느리게 하는 마법을 강화하면? 아우, 물체의 시간을 멈추면 안 되죠. 정신이었나? 소통도 아니고 복제도 아니고 얘 강화였나? 기억을 보존하는 마법. 이게 오래오래. 음, 행복하세요. 후후. 상한날. 당신의 기억 보존 마법 덕분에 이 순간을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를 여관 식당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아침 식사를 함께 하자고 했지만 저는 여전히 망설였어요. 하지만 그가 불쑥 말했어요. 어젯밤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더 있었는데.
그에게 제 두려움을 이야기했어요. 대인기피증, 어설픈 식사예절도 자주 떨어뜨리는 물건들도, 그리고 눈가의 작은 반점까지 말이죠. 당신의 그런 모습이 오히려 더 아름다워요. 완벽하게 그려진 그림보다 번진 물감 자국이 있는 스케치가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죠. 그리고는 자신의 스케치북을 보여줬어요. 그동안 제가 들려준 이야기들을 모두 그림으로 담아두었더군요. 이제 저는 알게 되었어요. 제 눈가의 멍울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제가 걸어온 여정처럼 특별한 것이라는 것을. 내일 우리는 함께 동쪽으로 떠나기로 했어요. 이제는 혼자가 아닌 둘이서 새로운 여정을 상상하면서요. 당신의 마법 덕분에 이 소심한 약재상의 딸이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었네요. 이린이 드림. 가져가! <laughs> 자유의 몸! 마법교육 대출의 상환 완료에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통지서로서 귀하의 마법교육 대출에 관한 모든 채무가 완료되었음을 공식 확인합니다. 예! 귀하의 뛰어난 스크롤 제작 기술과 타의 모범이 되는 서비스 정신에 대한 찬사를 보냅니다. 저희 마법 스크롤 협회에서는 당신과 같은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부디 긍정적인 답변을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짠! 캬! 지금까지 마법 스크롤 제작 경험을 통해 당신은 명문 마법 스크롤 길드에 취직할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벌써부터 당신을 찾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엔스크롤이라고 하는 게임이었습니다.